절묘했어.
걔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.
봤지? 별거 아니야. 평범하기 짝이 없다고.
깔끔하군. 총 발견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무기다. 재장전 중.
내 스파이크가 해체돼.
감옥 작동. 찾았다. 적제.
10초 남았습니다.
적 다수 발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감옥 함정을 들켰어. 함정을 들켰어.
재미있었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내 차례야.
감옥 작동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동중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카메라가 파괴됐다. 감옥 작동. 한 놈 걸렸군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다섯. 자, 다들 어디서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감옥 작동.
모든 미사일 발사. 재장전 중.
시야를 훔쳐주지.
B에서 적 발견.
탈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.
폭발물 전개. 뭐 이만하면 잘 살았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럿.
역시 내 눈이야.
미사일 발사한다. 지점 적 발견.
헤드샷. 궁극기가 준비됐다. 함정을 들켰어. 감옥 작동. 이런.
적군이 무결점 플레이. 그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A.
자, 다들 어디 숨?
남았습니다.
인간.
A 지점 적 발견.
찾았다. 명중이군. 궁극기 준비 완료.
재장전 중.
자, 다들 어디 숨어있지?
모든 미사일 발사.
감옥 작동. 함정을 들켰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간다. 시야를 훔쳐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짜는 보내고 지나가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클러치. 수비팀 승리.